오늘 예배는 복음의 십자가로 나아가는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교회와 사역을 위한 기도회로 드리며 다음 주일 저녁 예배는 환우를 위한 기도회로 드립니다. 우리 교회와 대전 극동방송이 공동 주최하는 지혜로운 부모학교 건강한 부모가 건강한 자녀를 만듭니다가 9월 1일 토요일 오후 1시에 대예배실에서 열립니다. 강사로는 엄마 반성문의 저자 이유남 권사를 모십니다. 강의를 통해 그리스도인이 붙잡아야 할 자녀 교육의 원리를 깨닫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 자녀들을 세계를 품은 탁월한 크리스천 리더로 양육하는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소그룹 리더 TC가 9월 5일 수요일에 개강하며 Holy-Light 소그룹 모임이 9월 첫째 주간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소그룹 인도자님들께서는 섬기는 소그룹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가을 사역의 비전을 나누는 소그룹 리더 TC에 참여해 주시기 바라며 모든 성도님들은 다시 시작되는 소그룹 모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과 성도 간의 교제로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협력하고 NGO 월드 휴먼 브릿지에서 주최하는 2018 다문화 화합 한마당 워크투게더가 9월 16일 주일 낮 12시부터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과 한밭수목원에서 개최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집 짓기에 대해서 먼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높은 천장이 있는 집을 짓고 있는가? 높은 천장은 여러분의 영혼의 힘, 영성을 좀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마당이 있는 집을 짓고 있는가? 마당은 성도들과 성도, 성도와 이웃 간의 fellowship이 있는 공간인가? 중복된 공간이 있는 집을 짓고 있는가? 이것은 제한된 환경을 창의적으로 활용해서 내가 갖고 있는 한계를 조금 밀어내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것으로 우리 인생을 바라보고 집을 짓는 것으로 우리 신앙의 집을 보고, 집을 짓는 것으로 교회를 그런 관점으로, 그런 perspective로 바라볼 때 하나님 주시는 은혜들을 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름다운 집을 지으시는 귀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 처지가 어떠하였는지 생각하여 보십시오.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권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택하셨으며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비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셨으니 곧 잘났다고 하는 것들을 없애시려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이리하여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가 되시며 의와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바 누구든지 자랑하려거든 주님을 자랑하라 한 대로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